봅시다. 창의 융합활동. 협상으로 봄봄 재구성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봄봄이라는 작품이 협상을 하기에, 협상과 관련돼서 그 내용을 좀 더 심화해 보기에 참 좋은 거거든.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우리 봄봄 중학교 때 한번 보지 않았나? 처음에? 여기에서 갈등을 벌이는 주된 이유가 결혼을 시켜줄 거냐 말 거냐 이거에 대한 거야. 그래서 여기 협상을 연습하기에 좋은 지문인데, 물론 내용 자체도 딱 1학년 수준에 맞는, 그래서 사실 우리 교과서 말고 다른 교과서에서는 이 봄봄을 주로 우리가 이제 소설을 배울 때, 고등학교 골라서 소설을 배울 때 첫 작품으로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내용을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어떤 측면에서 좀 협상을 진행해 볼지를 따져볼게요. 일단 왼쪽에 제재 연구를부터 먼저 봅니다. 현대소설, 단편소설, 농촌소설, 해학적, 토속적, 특별히 문제되는 거 없고, 시간은 30년대 봄이야. 그 다음에 시점은 1인칭 주인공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사건의 당사자라는 얘기지. 제재, 나와 점순이의 성례 문제. 여기서 말하는 성례는 결혼을 말하는 거고, 주제, 성례를 둘러싼 장인과 나의 갈등과 대립, 그 다음에 산골 남녀의 순박한 사랑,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겠는데, 특징을 보시면 첫 번째 점, 해학적인 표현으로 웃음을 유발한다. 여기서 해학적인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그거를 좀 확인을 해볼 거야. 어떤 것이 이제 해학적 표현이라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과거와 현재로 오가는 역순행적 구성. 그래서 지금 이 작품을 우리가 이제 소설로 배운다면 기본적인 내용은 시간 순서대로 사건을 재구성할 수 있어야 되거든. 왜? 여기 지금 두 번째 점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 역순행적 구성은 또 뭐라고도 표현할 수 있냐면 입체적 구성, 입체적이라는 말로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이야. 결말을 절정 속에 삽입하여. 그렇다는 얘기는 클라이막스가 위치가 바뀐 거죠. 삽입하여 해학성을 강조하며 끝을 맺고 그리고 여운도 형성을 하지. 그러니까 구성도 지금 해학적인 이 작품의 해학성을 높이는 한 가지 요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토속어, 비속어, 구어체 등을 사용하여 생동감, 특히 토속어, 비속어를 쓰면서도 해학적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따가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런 내용들을 다 살펴볼게요. 발단부터 처분, 장인님, 인재, 저. 이것도 보통 우리 발단하면 우리 소설의 단계가 어떻게 돼? 소설의 단계를 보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전개, 위기, 결정,
보통 이렇게 취한단 말이야. 그럴 때 발단 부분은 소개야, 소개. 인물 소개하고 그 다음에 배경도 제시가 되고 전개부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사건이 실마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거든. 그러면 보통 발단 부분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서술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는 대화로 시작을 하죠. 인물의 발화. 그래서 독자의 흥미가 높아지게 되는 거야. 장인이 민재저 내가 이렇게 뒤통수를 긁고 나이가 찼으니 성례를 시켜줘야 하지 않겠느냐고 하면 그 대답이 늘 이 자식아 성례고 뭐고 미처 자라야지. 아, 지금 갈등하는 이유는 성례 때문인데 성례를 시켜주지 않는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 키지, 키. 키가 크지 않아서 지금 성례가 미뤄지고 있는 거네. 그러면 이 갈등이 해결되는 건 단순하네. 뭐가 되면 돼?
시작.
키가 크면 끝이야. 계속 볼게요. 이 자라야 한다는 것은 내가 아니라 장차 내 아내가 될 점순이의 키 말이다. 내가 여기에 와서 돈 한 푼 안 받고 일하기를 3년하고 꼬박이 7달 동안을 했다. 지금 내가 여기서 대릴사위로 있는 거지? 대릴사위로 있는 기간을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이 같은 갈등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음을 알 수 있는 거고, 그럴 때마다 번번이 지금 키가 크지 않았다는 핑계로 지금 성례가 이루어지지 못한 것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지. 또한 마찬가지야. 또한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상황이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도 미처 못 자랐다니까 이 키는 언제야 자라는 겐지 짜증 영문을 모른다. 지금 여기에서 이 나의 성격을 우리가 짐작해 어수룩하다는 걸 짐작해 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얘가 3년 7개월 동안 키가 계속해서 안 자랐어. 그럼 앞으로도 자랄 가능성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런데 얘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장인이지, 예비 장인이 결혼을 시켜주지 않는 이유로 제시하고 있는 요 키가 크지 않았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잖아. 3년 7개월 동안 아무런 생각도 없고 정말 키가 안 커서 내가 결혼을 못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런 면에서 좀 어때? 멍청한 거지. 어수룩하다 라는 것을 지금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다. 짐작해 본다는 얘기는 얘 성격이 간접적으로 제시가 된 겁니다.
됐습니까? 계속 볼게요. 일을 좀 더 잘해야 한다든지. 이거 유인물이 없어?
네.
유인물. 아니, 왜 유인물이 없어? 우리 미술실한 유인물 있잖아.
아,
저 그 파일을 두고 왔어요.
아, 미술실 뒤에 보십시오. 미술실에 있습니다.
네.
찾았습니까? 계속 봅니다. 일을 좀 더 잘해야 한다든지 혹은 밥을 많이 먹는다고 노상 걱정이니까. 누가? 이거 걱정의 주체 누구야? 장인입니다. 장인. 야, 그럼 밥 좀 적게 먹어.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얘의 성격? 인색하다는 거죠. 인색함. 인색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인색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짠돌이. 짠돌이가 인색하다는 거죠. 나도 얼마든지 할 말이 많다. 하지만 점순이가 아직 어리니까 더 자라야 한다는 이야기에는 어째 볼 수 없이 고만 벙벙하고 만다. 이래서 나는, 이것도 중요해. 이래서 나는 애초에 계약이 잘못된 걸 알았다. 무슨 말이냐면 앞에서 좀 어수룩하다, 멍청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얘가 완전한 멍청이냐? 그건 아닌 거야. 왜? 지금 계약이 잘못됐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지적 능력은 갖추고 있는 거죠. 계속 이태면 이태, 3년이면 3년 <clears throat> 기한을 딱 작정하고 일을 해야 원할 것이다. 덮어놓고 딸이 잘하는 대로 성례를 시켜주마 했으니 그래. 지금 계약이 이상하다, 잘못됐다라는 것을 판단한 거지. 누가 늘 지키고 섰는 것도 아니고 그 키가 언제 자라는지 알 수 있는가. 그리고 난 사람의 키가 무럭무럭 자라는 줄만 알았지 북배기 키에 모루만 벌어지는 몸. 그러니까 지금 뭐 옆으로 살만 씻고 있다는 얘기인 거네. 옆으로 벌어지는 몸도 있는 것을 누가 알았으랴. 때가 되면 장인님이 어련하라 싶어서 군소리 없이 꾸벅꾸벅 일만 해왔다. 이런 면에서는 이제 우직한 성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믿은 거지.
그런 말이다. 장인님이 제가 다 알아채서 어참 너 일 많이 했다. 많이 했다. 고만 장가들어라 하고 살림도 내주고 해야 나도 좋을 것이 아니냐. 시치미를 떼고 도리어 그런 소리가 나올까봐 지레 펄펄 뛰고 야단이다. 명색이 좋아 대릴사위이지 이야기에 승급기도 할 뿐더러 이건 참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어딨어? 명색이, 그러니까 명색이 얘는 명분으로는 뭐인 거야? 관계는 이거는 장인과 사위의 관계인 거잖아. 맞죠? 대리사위. 그럼 실질적인 것은
노예.
노예, 주인과 머슴이라는 거거든. 아, 표면적, 표면적. 명분, 표면. 할 뿐더러 이건 참 아무것도 아니다. 숙맥이 자신의 성격을 직접적으로 제시를 했네요. 숙맥이 그걸 모르고 점순이 키 자라기만 까맣게 기다리질 않았나라고 하면서 지금 자신의 상황을 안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된 갈등은 장인과의 갈등인 거고, 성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다? 키 때문이다. 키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계속 볼게요. 어제 나는 모를 붓다가 성례를 시켜주지 않는 장인에 대해 불만과 반항심으로 배가 아프다고 꾀병을 부렸다. 이에 약이 오른 장인은 나를 멱살을 움켜잡고 뺨을 치게 된다. 지금 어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어제? 지금 다툼인 거지. 뺨 때린 거니까. 멱살. 장인이 나의 멱살을 잡은 거야. 뒷생각은 못하고 뺨 한 개를 딱 때려놓고는 장인님이 무색해서 덤덤히 쓴침만 삼킨다. 난 그 속을 푹 잘 안다. 조금 있으면 갈도 꺾어야 하고 모도 내야 하고 한창 바쁜 때인데 나 일 안 하고 우리 집으로 그냥 가면 그냥 갈 수 있죠. 얘네 이제 뭐 계약을 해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대릴사위라는 명목으로 있는 거니까. 아까 명분이 명목. 명목적 관계는 장인하고 사위. 그런데 이제 실질적 관계는 주인하고 종. 이렇게 봐주면 되겠네. 나 일 안 하고 우리 집에 가면 고만이니까 작년 이맘때도 지금 어제 벌어진 일이야. 그래서 어제 멱살하고 이제 장인과의 다툼이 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언제가 생각나는 거야? 언제가? 작년 일이 생각나는 겁니다. 작년 이맘때도 트집을 좀 하니까 늦잠 잔다고 돌멩이를 집어던져 잔 놈의 발목을 삐게 해놨다. 그러니까 또 여기도 삐게 다치게 한 것이 누구인 거야? 장인이 다치게 한 거지. 사날씩이나. 그러니까 4일, 3일, 4일. 건숭. 건숭은 뭐냐면 이거는 대충이야, 대충. 그러니까 진짜 아파서 앓은 것이 아니라 아, 뭐 이렇게 일해봤자 장가도 못 가는데 이래서 뭐해. 그런 느낌으로 이제 대충이야, 대충. 건숭 끙끙 앓았더니 종당에는 거반 울상이 되지 않았는가. 누가? 장인이. 왜?
일을
일 안 하니까. 지금 작년 이맘때 뭐 해야 되는 거냐면 뭐였어? 갈도 꺾어야 하고 모도 내야 해. 그런데 지금 나가 일하지 않고 있으니 울상이 된 거지. 얘 그만 일어나 일 좀 해라. 그래야 올가을에. 뭐야? 여기서 말하는 올가을 언제 말하는 거야? 그렇죠. 작년 가을이죠. 그래야 올가을에 벼 잘 되면 또 장가들지 않니? 그래. 아예 어수룩해. 여태까지 겪고서는 몰라? 장가가는 조건이 뭔데? 그럼 키 얘기가 아니야. 야, 일하라. 올가을에 보면 너 장가 보내줄게. 그 얘기가 또 넘어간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일하고 있으니까 왼쪽을 보면 아까 그 성격 안 나왔나? 여기 성격. 양상을 보면 교활한 장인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런 점 때문이야. 지금 얘를 잘 구슬려서 일 시키고 그 다음에 또 결혼하려고 한다고 하면 키 안 컸다고 하고 거기에 넘어가는 게 누구이기 때문에? 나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 계속 볼게. 기가 번쩍 뛰어서 그날로 일어나서 남이 이틀, 남이 혼자서 하려면은 이틀 품들일 일이야. 이틀 동안 해야 될 일을 혼자서 삶아 놓으니까 그 뭐야 이거? 꾀병이었던 거지, 꾀병. 그러니까 장인님도 이런 게 바로 이제 해학적 표현입니다. 왜냐면 장인님이야. 그럼 눈깔이라고 말하면 돼, 안 돼? 지금 어떤 거냐면 지금 그 경어체를 써야 되는데 상황에 맞지 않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이런 것이 해학적 표현이 되는 거예요. 해학성을 높이는 표현. 해학적 표현.
존대와 존칭과 그 다음에 비속어. 존칭과 비속어를 같이 씀으로써 해학적 표현을 드러내고 있는 거다. 계속. 그럼 정말로 가을에 와서 혼인을 시켜줘야 온 경우가 옳지 않겠나. 볏섬을 척척 들어 쌓아도 다른 소리는 없고 물동이를 이고 들어오는 점순이를 담배통으로 가리키며 이 자식아 미쩍 커야지 저걸 데리고 무슨 혼인한다고 그러냐 하고 남 낯짝만 붉게 해주고 고만이다. 골김에 그저 이놈의 장인님 마찬가지죠. 이놈의 장인님도 해학적 표현이 되겠어. 앞에 있는 거와 똑같아. 장인님의 그 흥깔이나 이놈의 장인님이나 이놈의 장인님 하고 맷돌에다 매꽂고 우리 고향으로 내뺄까 하다가 꾹꾹 참고 말았다. 참만이지 난 이 꼴하고는 집에서 차마 못 간다. 장가를 들어갔다가 오죽 못났어야 그대로 쫓겨왔느냐고 손가락질을 받을 테니까. 지금까지 해서 언제까지 얘기를 하는 거야? 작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은 이제 싸대기 한 대 맞은 거야. 그런데 이제 장인도 이제 작년 생각이 떠오르는 거지. 저놈 괜히 발목 맞췄다가 꾀병 알아서 일 안 했단 말이야. 충분히 일할 수 있는데 지금 그걸로 얘 핑계 삼아서 일 안 할까봐. 그래서 지금 쓴 침만 삼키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역순행적 구성을 취하고 있는데, 역순행적 구성을 취하는 이유, 구성을 취하면 작품의 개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왜 이 벌어지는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를 설명하는 차원에서 역순행적 구성을 취하는 거거든. 넘어갈게요. 넘어가기 전에 여기다 별표 주세요. 장인이 성례를 거부하는 이유. 표면적으로는 점순이가 키가 자라지 않아서인데 이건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거고, 이면적으로는 뭐 하기 위해서? 나를 더 부려먹으려고. 왜? 왜? 일 잘하니까. 그 다음 페이지야, 다음 페이지.
응. 여기.
거기 있잖아. 거기 찾아보면 나오지 않을까? 자습서에도 있을 텐데.
음.
그럼 옆에다가 나중에 보고 쓰십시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장인의 교활한 성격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뭐, 결국에는 나를 속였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논둑에서 벌떡이라 한풀 죽은 장인부터, 여기부터 뭐인 거야? 여기부터 어제 일인 거지.
논둑을 벌떡 일어나 한풀 죽은 장인이 앞으로 다가서며 난 갈 테니 그동안 사경치 내시오. 너 사위로 왔지 어디 머슴 살러 왔니? 그래서 명목적인 관계는 사위지만 실질적인 지위는 뭐다? 머슴이다. 명목 사위, 실질 머슴. 그러면 얼진 성례 해줘야 안 주요. 해줘야 안 하지요. 밤낮 부려만 먹고 해준다 해준다. 글쎄 내가 안 하는 거냐 그냥 안 크니까 하고 얼음얼음 담배만 담으면서 늘 하는 소리를 뜩 늘어놓는다. 언제? 어제. 이렇게 따져나가면 언제든지 늘 나만 밑지고 만다. 이번엔 안 된다 하고 대뜸 구장님한테로 단판 가자고 소매자락을 내끌었다. 그래. 이거 지금 달라진 모습인 거네. 전에는 이런 적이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따져나가면 언제든지 늘 나만 밑지고 만대. 나만 밑지고 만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 못 얻어? 못 얻어. 그러니까 이번엔 안 된다고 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과정이 전에도 여러 번 있었지만 이번에는 전과 다르게 어디로? 구장님한테로. 그럼 구장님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마을에서의 이장을 말합니다. 이장. 이장 정도로 생각해주면 돼. 그러니까 마을을 대표하는 사람인 거죠. 아, 이 자식아 왜 이래 어른을 안 간다고 뻗디디고 이렇게 호령은 제 맘대로 하지만 장인님 제가 내 기운은 못 당한다. 막 부려먹고 딸은 안 주고 게다가 땅땅 치는 건 다 뭐야? 땅땅 치는 거 누구 쳤다는 거야? 땅땅 치는 거 누구 쳤다는 거야? 자기를 때렸던 거. 그런 거죠. 지금 부장한테 판단대로 가는 과정이다. 됐어? 혹시 이 작품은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까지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가 그동안에 수업했던 게 많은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전문, 봄봄에 대해서는 전문으로 접근할 수가 있어. 어쨌든 전문하게 되면 꼭 말씀해 주십시오. 마저 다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밑에 볼게요. 나와 장인의 관점을 정리해보자. 그래서 나의 처지와 관점은 장가 드는 거고 뭐. 그 다음에 장인은 장가를, 그러면 뭐야? 왜 장가를 안 들게 하겠어? 장가를 왜 안 들게 하겠어?
수영을.
더 일을 시켜 먹으려고. 왜냐? 사위한테는 돈 주지 않잖아. 그래서 이제 인색한 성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됐죠? 여기서는 이 정도 봐주면 되겠습니다.